자, 고1 일일학습 3번 프린트에 6번 문제입니다. 6번이 1번, 2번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다 같이 풀게요. 6번이니까 그냥. 자, 6번에 1번부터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거 공식이잖아요. 공식. 자, 바로 가겠습니다. 그냥 이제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8, 마이너스 2라는 점이 있고요. 직선, 는 0. 이렇게 딱 공식에 맞게 들어와 있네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바로 쓰겠습니다. 거리를 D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루트. 자, X 앞에 5, 5, 25 더하기 Y 앞에 제곱 12의 제곱은 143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절대값 표시해 놓으시고, 자, 요 점의 X좌표 8을 X에 넣어야 돼요. 5, 8에 40. 계산을 좀 하면서 가겠습니다. 마이너스 1을 Y에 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1을 Y에 넣어서 곱하면 마이너스 24, 그 다음에 플러스 10 이렇게 되죠? 이거 정리하면, 자, 루트 요게 169예요. 어우, 숫자 되게 크네요. 절대값 40이랑 10 더하면 50이죠. 50에서 빼기 24 하면은 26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여러분들 169는 뭐의 제곱이 이게? 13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루트 13제곱이니까, 자, 루트 13의 제곱이니까 루트랑 제곱 벗고 나오죠? 13이에요. 13. 요 값은 13분의 절대값 26, 26의 절대값은 26이죠. 약분하면 얼마? 2가 나오고요. 밑에 바로 가겠습니다. 밑에. 자, 점이 0,0 원점인가요? 그 다음에 직선 요렇게 주어졌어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다시 쓰겠습니다. 루트 2의 제곱 4 마이너스 3의 제곱은 3, 3은 9죠. 플러스 9로 바뀌고요. 절대값 요 0, 0은 x, y에 0 넣으면 다 없어지니까 뭐만 남아요? 4만 남아요. 그럼 루트 13분의 절대값 4는 4죠. 자, 요렇게 써도 틀린 건 아닌데 유리화 위아래에다 루트 13을 이렇게 곱해 주셔야죠. 자, 그러면 루트 13, 루트 13 곱하면 13분의 4 루트 13 이렇게 되죠. 유리화까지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공식 외워주셔야 돼요. 공식, 공식. 아시겠죠?